안녕하세요. 영등포 자이타워를 소개합니다. 연면적 11,657평, 지하 2층, 지상 12층 규모로 건설됩니다. 먼저 영등포자이타워 광역 입지 환경을 보겠습니다. 여의도, 강남 마곡지구, 상암 DMC 지밸리 등 서울 비즈니스 주요 지역과 연계되는 중심에 위치합니다. 현장 주변으로 중소기업과 대기업, 공공기관이 밀집해 있어서 업무 연계성이 탁월합니다. 지하철 5호선 초역세권 입지, 다양한 광역도로망 연결로 최적의 비즈니스 교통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대규모 복합개발을 통한 자이 단지 조성으로 도로 환경이 대폭 개선, 타 상품 대비 차량 진출입이 탁월하게 좋아졌습니다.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경인고속도로 연장 및 지하화로 상시 정체구간 해소 및 수도권 서부권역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신안산선 2024년 하반기 완료 예정, GTX B노선 2022년 착공, 2027년 하반기 준공 예정으로 GTX와 신안산선 인프라가 확충되면 영등포자이타워의 입지는 더욱 완벽해질 것입니다. 영등포 지역의 대규모 공공문화시설 확충 및 국제금융 및 첨단산업 클러스터 조성 계획으로 당 사업지와의 비즈니스 시너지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또한 서울플랜 3대 도심 특화구역 지정으로 주거상업 업무 등 도심 재생사업의 중심지로 변모, 영등포구 도시활력 향상이 기대됩니다. 최근 고금리로 부동산 시장이 침체 상황이지만 영등포자이타워 입주 시점인 2026년에는 고금리 터널을 완전히 벗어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영등포 지역의 수요조사 결과 영등포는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한 것으로 분석, 공급 과잉을 보이는 타 지역과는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영등포 지역 지식산업센터 입주율 조사도 평균 96% 수준으로 매우 높은 입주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등포 지역 최근 1년 이내 신규 분양 현장들은 평당 2,300만원에서 평당 3,200만원대 형성, 2022년 초 평당 2,200만원에서 2,350만원대 현장들은 분양 개시 1개월 만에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영등포 자이타워는 평균 평당 2,050만원대로 월등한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지하 2층입니다. 주차장과 창고 8개 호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입니다. 주차장과 창고 2개 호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상 1층입니다. 근린생활시설 24개 호실로 구성되었습니다. 커피숍 및 식음시설과 부동산 등 필수시설이 입점합니다. 영등포 지역의 높은 인기를 증명하듯 분양 첫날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지상 2층입니다. 근린생활시설 13개 호실과 지식산업센터 14개 호실로 구성되었습니다. 지상 3층입니다. 입주사 직원들의 편의 및 복리를 위하여 공용휴게실 및 회의실을 대폭 설치하였고 지식산업센터 15개 호실이 있습니다. 4층부터 12층까지는 기준층입니다. 호실의 평면은 모두 동일하며 건물 서측으로는 섹션 호실로 스타트업 및 소기업을 위한 호실로 배치하였고 동측으로는 중소 중견기업용으로 배치하였습니다. 문의하세요. 02-6299-7114 아이티타워부동산중개법인.